침대에 누워서 막 잠들려는 순간 갑자기 발밑이 텅 비면서 어디론가 떨어지는 느낌에 온몸이 화들짝 놀라 깬 적 있으시죠? 심장은 쿵쾅거리고 한순간 정신이 번쩍 들면서 완전히 잠이 달아나 버리는 그 경험 말입니다. 이 황당한 현상의 정체는 바로 수면 놀람증인데, 재미있는 건 우리 조상들이 200만 년 전까지만 해도 나무 위에서 잤다는 사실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점이거든요. 오늘은 이 신비로운 수면 놀람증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의학 용어로는 수면 근대성 경련이라고 부르고 입면 경련이나 수면 경련이라고도 하는데, 잠들기 직전에 갑자기 근육이 움찔하면서 수축하는 무의식적인 반응을 말합니다. 깨어있는 상태에서 수면 상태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주로 발생하는데, 놀랍게도 전 세계 사람들의 60에서 70%가 평생 최소 한 번은 이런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10%의 사람들은 거의 매일 밤 이 현상을 겪는다는 거죠. 혼자만 이상한 게 아니라 대다수가 경험하는 아주 흔한 현상이라는 겁니다. 그럼 왜 우리 몸은 이런 이상한 반응을 보이는 걸까요? 사실 과학자들도 정확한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내지 못했는데 몇 가지 흥미로운 가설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재미있는 건 진화론적 관점인데요. 우리의 먼 조상들이 약 200만 년 전까지만 해도 나무 위에서 잠을 잤다는 사실을 떠올려 보세요. 밤에 나뭇가지 위에서 잠들다가 근육이 풀리면서 떨어질 뻔한 상황이 얼마나 위험했겠습니까? 콜로라도 대학의 한 심리학자는 이런 가설을 제안했습니다. 뇌가 근육이 이완되는 걸 나무에서 떨어지는 중이라고 착각해서 급하게 근육을 수축시켜 몸을 움켜쥐게 만든다는 거죠. 200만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뇌는 여전히 이 고대의 보호 메커니즘을 작동시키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참고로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척인 침팬지와 보노보는 지금도 나무에서 자고 있거든요. 호모 에렉투스라는 초기 인류가 등장한 약 200만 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이 나무에서 내려와 땅에서 자기 시작했는데, 그 전까지는 쭉 나무 위 생활이었던 겁니다. 수백만 년 동안 몸에 새겨진 본능이 아직도 남아있다니 신기하지 않나요? 물론 아직 완전히 입증된 건 아니고 하나의 추측적 가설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그럴듯하죠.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신경학적 관점에서 보면 또 다른 설명이 가능한데요. 우리가 잠들기 시작하면 신경계 전체가 서서히 이완 모드로 전환되거든요. 호흡이 느려지고 심장 박동도 안정되면서 전신의 근육들이 힘을 빼기 시작하는데, 이 과정에서 뇌와 근육을 연결하는 신경 신호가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전선에서 불꽃이 튀듯이 신경세포가 갑자기 잘못된 신호를 보내면서 근육이 펄쩍 뛰게 되는 거죠.
특히 렘수면 단계에 들어가면 우리 몸은 꿈속에서 행동하는 걸 막기 위해 근육을 완전히 마비시키는데, 어떤 과학자들은 뇌가 이 급격한 이완을 실제 마비 상태로 착각해서 깜짝 놀라 근육을 깨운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뇌가 몸이 마비됐네? 이거 큰일이야? 하면서 근육에 긴급 신호를 보내는 셈이죠. 그런데 수면 놀람증이 그냥 단순히 근육이 움찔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생생한 추락 감각을 느끼거든요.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것 같은 착각, 계단을 헛디딘 것 같은 느낌, 또는 누군가가 갑자기 침대를 흔드는 것 같은 환각까지 경험하는 경우가 있죠. 심지어 일부 사람들은 큰 소리가 들리거나 섬광이 보이는 것 같은 환각을 동반하기도 하는데, 이건 청각과 시각신경도 함께 오작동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결합되면 정말 무섭고 당황스러운 경험이 될 수밖에 없죠. 대부분의 경우 수면 놀람증은 완전히 정상적인 현상이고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만, 극히 드물게 수면 무호흡증이나 파킨슨병 같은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합니다. 특히 매일 밤 심하게 반복되면서 제대로 잠들기 어려운 수준이라면 전문의 상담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대다수 사람들에게는 그저 가끔 나타나는 무해한 현상일 뿐이니까요. 그럼 어떤 상황에서 이 수면 놀람증이 더 심하게 나타날까요? 연구에 따르면 몇 가지 명확한 악화 요인들이 있는데, 우선 카페인과 불안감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낮 동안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거나 스트레스로 신경이 곤두서 있으면 신경계가 과도하게 활성화돼서 잠들 때도 쉽게 진정되지 않거든요. 수면 부족도 주범 중 하나인데, 며칠간 제대로 못 자고 피로가 누적되면 뇌가 급하게 잠들려고 하면서 오히려 신경신호가 엉망이 되는 겁니다. 저녁 시간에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너무 무리하게 일한 경우에도 근육과 신경이 흥분 상태를 유지해서 수면 놀람증이 증가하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불규칙한 수면 패턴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훨씬 자주 나타난다는 겁니다. 교대 근무를 하거나 매일 잠드는 시간이 들쭉날쭉한 사람들의 경우 뇌가 언제 잠들어야 할지 혼란스러워하면서 수면 전환이 매끄럽지 못하게 되거든요. 게다가 술을 마시고 잠들면 일시적으로는 졸리지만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서 역설적으로 수면 놀람증을 더 자주 겪게 만듭니다. 밝은 불빛이나 큰 소음 같은 외부 자극도 원인이 될 수 있는데, 감각신경이 갑자기 강한 신호를 받으면 그게 방아쇠가 되어 근육 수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경험하는 수면 놀람증의 양상도 천차만별인데요. 어떤 사람들은 잠들기 직전에 딱 한두 번 가볍게 움찔하고는 곧바로 깊은 잠에 빠지지만, 심한 경우에는 밤새도록 반복적으로 깨어나면서 제대로 수면을 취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불면증으로 이어지고 불안감이 증가하면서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수면 놀람증 때문에 잠들기가 무서워져서 오히려 더 긴장하게 되고 그 긴장이 다시 수면 놀람증을 악화시키는 겁니다. 다행히도 이 성가신 현상을 줄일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건 잠들기 3시간에서 4시간 전부터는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완전히 끊는 거예요. 커피는 물론이고 녹차, 에너지 음료, 심지어 초콜릿까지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저녁 시간대에 과격한 운동이나 업무도 최소 2시간 전에는 마무리하고 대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으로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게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식단 관리도 중요한데 마그네슘과 칼슘이 부족하면 근육과 신경의 기능이 불안정해져서 수면 놀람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녹색 채소, 견과류, 유제품 같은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면 신경 신호 전달이 원활해지면서 증상이 완화되죠. 무엇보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우리 뇌가 수면 리듬을 정확히 파악해서 수면 정환이 훨씬 부드러워지거든요. 침실 환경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어서 외부 자극을 최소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국 수면 놀람증은 우리 몸이 잠드는 과정에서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대부분의 경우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200만 년 전까지 우리 조상들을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게 보호해 왔을지도 모르는 이 오래된 반사작용이 현대에 와서는 그저 약간 성가신 잠버릇으로 남아있을 뿐이죠. 하지만 만약 잠이 자주 반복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간단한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조절할 수 있으니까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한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